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새로운 시즌 투를 맞아서 새로운 개편이 되었죠. 수요일 날은 토리와 함께 지난 시간에 있었던, 지난날 있었던 명설교 명강의 중에 핵심 말씀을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있었던 수요 말씀에서 발췌한 핵심 정리입니다. 어떻게 해야 구원을 상실하지 않고 휴거될까? 라는 제목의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구원자를 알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구원의 말씀을 듣고 믿어도 자기를 구원하러 보낸 자가 누구인지 모르면 구원이 안 됩니다. 절대 구원자를 알아야 됩니다. 또한 그가 구원자임을 믿고 고백해야 된다고 했어요. 구원받으려면 삼위가 보낸 구원자를 확실히 알고 오직 그만이 자기를 구원한다고 고백하고 믿고 그를 통해서 구원자를 보내신 유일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를 백 퍼센트 믿고 사랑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가 원하는 뜻을 펴면서 살아야 됩니다. 또한 구원을 상실하지 않으려면 낱낱이 죄를 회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기를 구원한 자를 통해 하나님과 성자 앞에 나아가 자기 죄를 낱낱이 회개함으로 용서받아야 됩니다. 이같이 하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마치 땅과 식물의 뿌리가 하나 되듯 일체돼야 된다는 비유를 하셨는데요. 하나님과 성자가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때마다 공급받으면서 육도, 혼도, 영도 더욱 온전히 변화시키면서 자기 영이 휴거의 영으로 완성되어 성자의 사랑의 대상체가 될 때까지 구원자와 마음일체, 진리일체, 사랑일체되어 살아야 됩니다. 마치 땅과 식물의 뿌리가 하나 되듯 해야 됩니다. 또한 신부의 구원을 매일 이루어 나가라고 하셨는데요. 이 시대는 구원받아 성자의 신부가 된 후에도 계속해서 성자와 사랑하고 교통하며 하나님이 시대에 주신 휴거와 신부의 구원을 매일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휴거되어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사랑일체입니다. 멋있는 비유를 주셨습니다. 송유관 같은 구원자의 입장, 구원자는 단 하루도 필요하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구원자는 마치 송유관과 같습니다. 고로 구원자가 구원받을 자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해주고 때를 따라 하나님과 성자의 말씀을 공급해줘야 모두 구원받고 존재하게 됩니다.
사랑의 대상체가 될 때까지 목표를 정해주셨는데요. 구원받은 자는 구원자와 계속 교통하며 하나 되며 인간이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사랑의 대상체가 되어 창조 목적을 이룰 때까지 계속해서 땅의 구원자와 같이 행해야 됩니다. 네, 우리의 목표점을 정확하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방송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구원을 상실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 또 항상 주를 고백하고 주와 함께 일체되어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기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